엔돌의 여인에게 묻는 자들에게, 오늘은 제가 쓴 네 번째 신앙법률 에세이 네 번째 책의 교회 정관과 재판이라는 책이 있는데요. 그 마지막에 들어가 있는 칼럼입니다. 같은 제목의 칼럼을 기독신문, 합동기독신문의 전문가 제언에서 게재한 바 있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날 교회가 지탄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교회는 거룩함을 지향하는 공동체지만 필자의 신앙관으로 볼 때 거룩하신 이는 하나님 한 분뿐이시고, 그래서 그리스도이신 예수님도 스스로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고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변호사로 활동하다 보니 왕왕 교회 분쟁을 접하게 되는데, 송무나 소송이다 보니 10중 8구 사건의 상대방에도 변호인이 붙어 있게 마련입니다. 교회 사건은 교회 공동체의 정체성에 맞게 풀어야 하는데 무조건 국가법적인 법리를 들이대고 우격다짐으로 풀 수 있는 문제는 아닙니다. 교회 분쟁과 갈등으로 인하여 무수히 많은 성도들이 상처받고 시험이 들어 교회를 떠나는 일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 결과와 책임은 누가 질 것인가 하는 것이죠. 그런데 교회 사건을 다루는 변호사들 가운데 교회 공동체적인 특성을 무시한 채 무조건 의뢰인의 의사에 따라 교회를 망가뜨리는 자들이 있습니다. 돈만 되면 무조건 무엇이든지 한다는 생각으로 변론을 하다 보니 스스로의 주머니는 넉넉히 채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교회는 엉망이 되고 맙니다. 이러한 변호사들의 행태에 편성하여 목사, 장로 등 목회자, 교회 지도자들까지도 그들을 불의와 불법의 도구로 사용하여 자기의 밥그릇을 챙기려 하고 있습니다. 교회 재판으로 면직이 된 자도 승복하고 회개하기는커녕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를 뒤집으려고 하고 교회의 문제에 사사건건 세상의 잣대를 들이대려 하고 있습니다. 대법원조차도 교회 문제의 특수성은 교회의 특수성을 고려하는 것이 원칙이라고 선언하였지만 하급심의 재판부는 교회 재판에 대하여 일관성이 결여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서 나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교회의 분쟁을 대하는 자세에 대하여 제언하고자 합니다. 교회의 갈등은 장기화되면 될수록 상처받고 교회를 떠나는 교인들이 많아집니다. 따라서 상처를 덜 받고 신속히 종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교회를 잘 아는 교회법에 관한 상식이 통하는 변호사를 찾아야 한다고 봅니다. 교회를 다니는 변호사라고 교회법의 전문가가 아닙니다. 당회가 뭔지도, 실행위원회가 뭔지도, 조사처리위원회가 뭔지도, 총회에서 무슨 일을 하는지도 모르는 변호사가 교회 사건에 손을 대는 자체가 교회를 어지럽히는 행위입니다. 장로교의 정체와 침례교, 감리교의 정체를 모르는 분들이 교회 공동체를 견고히 세울 수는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교회법을 아는 변호인을 수소문해야 합니다. 교회 문제에 직면한 목사님들이 자신의 문제를 해결해 주십사 하며 교회도 모르고 신앙의 근본도 없는 자들을 찾아가 그들의 뜻을 구하는 행위, 그들에게 방법을 묻는 행위, 이스라엘 초대 왕 사울이 답답한 나머지 신접한 엔돌의 여인을 찾아가 자신이 나아갈 길을 묻는 것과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둘째는 교회 내의 분쟁과 갈등의 소지를 최소화해야 합니다. 갈등의 소지가 있는 정책은 되도록이면 전체 교인들의 마음이 하나로 모아지기까지는 중단하고 최선을 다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요즘같이 교회가 대형화되는 시대에는 전교인이 하나 되기를 바라는 것이 사실상 어려운 일이겠지만 적어도 교회 운영의 중심체인 당회만큼은 의사통일이 이루어지고 한마음이 되도록 합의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분쟁이 불을 보듯 뻔한 사실을 무리하게 추진하다 보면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바로 갈등과 불신의 씨앗이 잉태되는 순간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셋째는 어떠한 경우에도 원칙이 무엇인지를 찾아야 하고 그 원칙을 지키는 방법으로 정책이 수행되어야 합니다. 신앙 공동체인 교회의 최고의 은혜는 바로 원칙을 지키는 것입니다. 원칙이 무너지고 예외가 인정되면 그 후에는 어떠한 명분으로도 교회의 원칙을 다시 세울 수 없습니다. 성을 건축하고 세우는 것은 쉬우나 이를 지키기가 어렵듯이 원칙과 원리가 무너질 때 교회의 갈등은 시작됩니다. 넷째, 각 교단은 교회법 전문가를 양성해야 합니다. 총회에서 문제가 생기면 총회장 등 실력자들이 연루된 사건의 변론은 총회 돈이 공금 아닙니까? 총회 돈 공금을 유용해서 유력한 변호사를 선임하여 대응하면서도 정작 개교회, 노회에 이런저런 법률 문제가 발생하면 모르는 척 각 개교회, 노회에 떠넘겨버리는 행태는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닙니다. 웬만한 교단의 1년 소송 비용이 모르긴 몰라도 수억 원에 육박할 것입니다. 그 돈이 어디서 난 돈입니까? 모두 소속 개교회 교인들의 세례교인 헌금을 받아 사용하는 것이 아닌가요? 철저히 반성하고 회개해야 합니다. 빠른 시간에 각 교단의 실정에 맞는 전문 변호인을 양성하여 조직적이고 체계적인 변론, 교회를 지키는 법적 대응에 나서야 한다고 봅니다. 오늘도 교회 분쟁 상담을 하면서 답답한 현실에 한번 이 글을 남겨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